이강인 선수의 고향에 위치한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장. 프랑스 방송팀 중 한 명이 다급한 목소리로 감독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일행들은 서로 당황한 듯 마주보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요. 불같이 화를 내던 감독님은 곧 공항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그 옆에 있던 수십 명의 외국인들도 놀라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프랑스 방송국 촬영팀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다툼이 벌어지게 된 걸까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라파엘 씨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있는 인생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는 센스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한 스포츠 방송사 피디로 근무하고 있는 라파엘입니다. 저는 스포츠 쪽에서도 축구를 주로 다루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 축구 선수들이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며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사에서는 한국 선수 특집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한국 현지에 가서 직접 촬영할 방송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 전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고 이번 시즌도 이십 경기 열두 골로 삼 위를 달리고 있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선수, 이십 경기 열 골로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육 위를 달리고 있는 울버햄튼의 코리안 황소 황희찬 선수, 최근 발롱도르 이십이 위를 차지하며 전 세계 수비수 중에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바이에른 뮌헨의 괴물 센터백 김민재 선수, 그리고 저희 프랑스인들의 자랑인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로 얼마 전 이적해 엄청난 관심과 명성에 맞는 드리블 능력을 선보이며 최근 A매치 여덟 경기 일곱 골 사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는 한국의 에이스 이강인 선수까지, 그렇게 프랑스 국민들과 저희 방송국에서도 한국이란 나라에 관심이 생겼고 한국 축구라는 타이틀로 특집 프로그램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대규모 특집 프로그램이라는 타이틀로 그에 맞게 엄청난 인원들이 투입하게 되었고 거기에 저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료를 모으고 한국 축구에 대해 알아보는 와중에 시청률을 고려해서 캡틴 손흥민 선수의 고향으로 가자는 팀원들의 의견이 다수를 차지하긴 했지만 저는 이왕이면 프랑스 리그에서 활약 중인 이강인 선수의 고향인 인천으로 가자고 설득하였습니다. 감독님도 이강인 선수의 고향이 더 의미 있겠다고 동의하셨고 결국 인천으로 최종 결정이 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희 팀은 진짜 한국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샤를드 골 국제공항에서 한국 인천공항까지는 열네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긴 시간 비행을 하고 도착하다 보니 스태프 전원의 표정은 지쳐 보였습니다. 그렇게 감독님을 비롯한 삼십여 명의 스태프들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였고 저를 포함한 모든 스태프가 인천공항의 웅장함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는데요. 한국도 선진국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엄청난 규모와 깔끔한 공항 내부에 너무 놀랐어요. 특히 촬영 장비를 수화물로 받을 때는 프랑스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너무 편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팀은 각자 카메라와 촬영 장비 등을 챙기며 인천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근처에 있는 월미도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가는 동안 자료 정보를 수집하는 에바 팀장에게 이강인 선수에 대한 정보들을 취합한 후 감독님과 메인 피디들은 이강인 선수의 고향이었던 인천으로 곧바로 출발했는데요. 매우 놀라운 사실은 인천국제공항에서 고작 버스 한 번만 타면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예전에 다른 아시아 국가를 촬영했을 때는 공항에서 어딘가로 이동할 때마다 많은 대중교통들을 스태프가 팀을 이뤄 나눠 타고 각각 여러 경로를 통해 찾아가야 했었는데요. 한국은 외국인 단체 전용 전세버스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길래 미리 사전 예약을 해뒀습니다. 대절한 버스는 입국장 근처에 대기 중이었고 버스 기사님도 외국어에 능통하신 분이셨죠. 스태프 전원과 각종 촬영 장비까지도 여유 있게 싣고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커다란 버스였어요. 전세버스에 올라타면서 저희 스태프 식구들은 모두 깜짝 놀라 눈이 커졌는데요. 대형 버스 안에 비치되어 있던 의자들은 모두 거실 소파처럼 너무나 편안했었고 버스 실내도 엄청나게 깔끔하고 청결해서 버스 내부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아늑하기까지 했습니다. 연신 놀라움을 표하며 각자의 자리에 앉았는데 열네 시간의 비행으로 피곤하기도 했었지만 버스 좌석의 편안함에 저를 포함한 모든 스태프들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꿀맛 같은 잠을 깨고 보니 어느새 월미도가 눈앞에 보였고 잠에서 깬 감독님은 스태프들을 모두 깨우며 내릴 준비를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방송 장비들을 꺼내고 촬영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막내 스태프가 실수로 마이크 장비를 공항에 두고 온 것을 알게 되었죠. 감독님은 그 사실을 알고는 노발대발하며 대체 마이크 장비를 어디에 두고 그냥 온 거냐면서 막내 스태프에게 화를 냈고 카메라 자체에 마이크 기능이 있기는 했지만 방송사에서 마이크 장비 없이 영상만 촬영을 한다는 건 의미 없는 일이었죠. 저희는 당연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고 주차장 한복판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모두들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는 인천공항으로 전화를 걸었고 공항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했더니 저희가 축구장까지 오게 된 경로와 시간 등을 물어보고는 확인 후에 연락을 준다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감독님의 눈치를 보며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화가 울렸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십 분 뒤 공항 직원에게서 연락이 왔고 놓고 왔던 마이크 장비를 찾은 것 같다며 프랑스 방송국이 써져 있는 회색 가방이 맞는지 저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저희는 너무나 놀라며 대답과 동시에 소리를 질렀습니다. 프랑스뿐 아니라 모든 유럽 국가에서는 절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인 거 아시죠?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도덕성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화가 났던 감독님조차 인천공항의 친절함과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는 한국 시민들의 도덕성 덕분에 수천만 원에 이르는 마이크 장비를 잃어버리지 않게 되었다며 한국인들의 도덕성에 감탄했다고 하시면서 우리가 한국 축구에 대해 촬영하러 왔지만 한국 시민들과 문화에 대해서도 촬영해 가자고 하셨습니다. 공항 직원분은 다음 공항 버스에 장비를 실어 보내겠다며 저희가 내린 정류장에서 한 시간 정도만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직접 찾으러 가지도 않아도 된다니 한국인들의 친절함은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얼마 뒤 저희는 놓고 왔던 마이크 장비를 찾을 수 있었고 가장 먼저 월미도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월미도에 도착해 처음 마주하게 되었을 때 넓은 인천 앞 바다와 깨끗한 길을 보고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맛있는 길거리 음식 냄새와 놀이기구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었고 도시 안에 이렇게 커다란 바이킹이 여러 개 있다는 사실에 넋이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랑스는 해만 저물어도 심각한 범죄들이 들끓었고 때로는 그런 범죄자들의 아지트로 활용되기도 해서 일반인들이 감히 해가 저물면 찾아갈 수 없는 공간이 바닷가인데 한국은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시민들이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바닷가 공원이었던 겁니다. 감독님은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가 태어난 고향이었던 인천의 월미도를 비롯해서 먹거리가 풍부한 차이나타운과 송도 국제도시까지 방문했고 연신 카메라에 담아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송도는 국제도시답게 고층의 아파트들 사이로 대형 공원이 여러 개 형성되어 있었고 도시와 자연이 어우러진 환경과 한국이 가진 기술력 그리고 시민들의 의식까지 카메라에 담아 우리 프랑스에서 집중 조명하게 되면 프랑스 사람들도 감명받으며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열정적으로 인천의 모든 동네를 카메라에 담자고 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건물에 놀라고 문화에 놀라고 음식에 놀라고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지금은 아시안컵이 한창인 시기라서 이강인 선수를 직접 만날 수는 없었지만 인천 시민들의 인터뷰 촬영은 성공적으로 마치고 저희는 서울시청에 예약한 숙소로 이동했습니다. 촬영팀 중에 한 직원이 예전에 서울에 방문했던 적이 있다는 말에 한 번이라도 가봤던 곳으로 숙소를 잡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저희는 숙소 앞에 도착한 순간 저뿐만 아니라 스태프 전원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입을 다물지 못하고 놀라워하고 있었는데요. 감독님은 저희에게 다가와 지금 여기가 우리가 지낼 호텔이 맞냐면서 경악한 표정으로 호텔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호텔 직원으로 보이는 한국 사람이 저희에게 다가오시더니 호텔 안으로 들어오라며 안내해 주었습니다. 호텔에 들어서면서도 저희는 연신 감탄하게 되었는데요. 호텔 대리석 바닥은 호텔 외관과 흡사한 디자인의 세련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건물 내부 전체가 엄청 세련되면서 현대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태프들은 호텔의 현대적인 모습에 좋아하면서 촬영을 온 건지 호강을 하러 온 건지 모르겠다며 서로 미소 짓기 바빴는데요. 스태프들은 각자 객실을 배정받아 객실로 모두 이동했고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는 다시 호텔 로비에서 스태프들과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서 모였는데요. 그런데 로비에 모인 스태프들의 표정에는 당황한 기색들로 가득 찼었습니다.
호텔인데 꼭 와인바에 온 것 같은 느낌이라고 했고 또 어떤 직원은 미술품이 가득한 전시회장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감독님은 갑자기 로비 카운터로 가더니 카운터 호텔 직원과 이야기를 나눴고 다시 저희에게 돌아와서는 촬영 허가를 받았으니 저녁 식사를 하고 돌아와 객실을 영상에 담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감독님은 고민 끝에 한국 문화 촬영에 음식을 함께 담아가 보자며 직원에게 제일 맛있는 한국 음식점을 소개시켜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청 근처에 비빔밥집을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저녁 촬영으로 비빔밥집을 촬영하러 가기로 했죠. 도착했는데 저희가 알던 현대적인 한국의 건물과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묘하게 고급지지만 아무리 봐도 옛날에 지어진 마치 흙을 베이스로 지어진 건물이었어요. 저희는 처음에 잘못 봤나 싶어 주소를 다시 검색해보니 그 집이 맞더라고요. 반신반의로 저희는 내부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외부와 달리 내부는 정말 고급스럽고 건물에서 나는 냄새조차 마치 자연에 온 것처럼 청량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식당 사장님께 이 건물은 한국에서 보던 것과 형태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라고 물어보니 식당 사장님께서 웃으시며 많이 다르죠라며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 건물은 과거 한국에서 지어지던 방식의 한옥이라고 하더라고요. 한옥은 자연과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 한국의 대표적인 건축 문화라는 것을 듣자 현대적인 것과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자리에 앉아 메뉴판을 살펴봤는데 육회 비빔밥, 전주 비빔밥, 돌솥 비빔밥 등 세 가지가 있었어요. 저희 촬영팀은 비빔밥을 종류별로 주문하였고 메뉴가 나오기까지는 불과 삼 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저희 프랑스에서는 식당에 가면 메뉴가 하나 있는 곳은 찾아볼 수 없으며 패스트푸드점에 가더라도 주문한 음식이 나오는 시간은 아무리 빨라도 십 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그리고 나온 비빔밥을 봤는데 음식의 형태가 마치 미술 작품을 한 것처럼 여러 가지 채소, 고기, 계란, 나물 등 여러 재료가 모여 마치 그림을 그린 듯한 색감을 연출하는데 사진에 담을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아름답고 훌륭한 식사였어요. 이렇게 미적 감각이 돋보이는 전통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찾아봐도 절대 흔치 않거든요. 그렇게 촬영을 마치고 모든 스태프들이 식사를 하기 위해 비빔밥을 주문해서 맛을 보는데 여기저기서 감탄의 소리가 연신 들렸어요. 입안에서 각종 재료들이 씹는 재미와 신선함이 느껴지는 맛에 한국 고추장의 활용정점까지 그렇게 순식간에 비빔밥을 다 먹으니 사장님께서 후식이라며 식혜라는 음료를 주시는데 물 위에 밥알이 둥둥 떠다니는 식혜라는 음식에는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사장님께서 믿고 먹어보라는 말씀에 식혜를 한 입 먹었는데 겉보기에는 쓴맛이 나는 음료인 줄 알았는데 상당히 달콤하면서 중독적인 맛이더라고요.
그렇게 한국 음식에 대한 촬영과 맛있는 경험을 했어요. 감독님께서 음식은 촬영하였으니 관광지에 대해서 촬영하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는 회의 끝에 바로 위쪽에 위치한 광화문이라는 곳을 촬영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광화문에 도착하였는데 그날 마침 행사가 있었는지 수많은 인파가 몰려있더라고요. 무슨 일인지 궁금하여 시민들에게 인터뷰를 요청해봤는데 한국은 다 좋은데 정치인들이 문제라며 자기들은 집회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한 시간 정도 기다린 끝에 저희 입장 시간이 되었고 들어서자마자 저희 촬영팀은 광화문이라는 곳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현대적인 건물들 사이에서도 이런 문화재가 자리 잡고 유지되고 있는 점이 놀라웠어요. 저희도 많은 문화재가 있지만 또 다른 한국적인 느낌을 받아서 새로웠어요. 그렇게 짧은 시간 인천과 서울에 머물면서 한국을 경험할 수 있었던 우리는 이강인 선수 특집 영상 촬영 때문에 한국을 방문한 것이었지만 한국에 머무는 동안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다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세계 오 대 리그에서 폭풍 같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한국 축구 선수들을 저도 모르게 응원하면서 낯설었던 한국에 대해 알게 되어 너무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프랑스로 돌아와 이강인의 고향 한국의 문화라는 특집 프로그램을 기획하였고 청취자들의 뜨거운 반응과 동시에 타 방송팀들도 한국 특집을 준비하는 등 프랑스에서 폭발적인 한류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훌륭한 문화를 가진 한국에서 이강인 같은 위대한 선수가 나온 것은 어쩌면 당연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이강인 선수의 발재간에 한 번 놀라고 한국 문화에 두 번 놀란 프랑스 방송 피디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라파엘 씨에게 알려주고 싶은 한국의 자랑거리가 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사연 있는 인생이었습니다.